네, 그래서
그래?
네.
이건 다 내가 했는데 이거
말아서 하는 게
네.
네.
아까는 이제
손에
손 거의 겨드랑이 많지.
했습니다.
예, 여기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.
근데
그러니까 이렇게 방향 이렇게 네.
예, 예.
인간성이
네, 근데 던졌구나.
이게 나는
성화한테 전화한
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거
이거? 이거 잠깐.
이게 땀을 하나만
테스트는 아까
자, 여기는 항상 다 똑같고요.
제 씌워드릴게요. 사진을 난 지금
많이
그런데 이거 감을 때도 보면은 splint 감을 때도 supination하고 pronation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감는 방향이 틀리거든요, 사실은. Pronation 하게 되면은 뭐 밖에서 안쪽으로 감아야 되잖아. Supination 하게 되면 안쪽에서 밖으로 감고. 분대도 마찬가지고 splint 될 때도 항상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. 항상 이거 감을 때는 wrist 감는 거예요.
제 가방 잡을게 보십시오.
아, 예.
좀 잡겠습니다.
자, 이제 아까 이제 여기는 한 겹 감으면 되는데 여기 벌써 두 겹이 가잖아요. 우선 wrist도 감으니까는 우리 돌출 보면 여기뿐이 없잖아요, 사실은. 여기는 사실은 한 겹 가도 돼. 일부러 안 감으려 해도 여기 wrist도 감게 되면 두 겹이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는 더 패드도 할 게 없어요. 저절로 두 겹이 되잖아요. 다른 데 한 겹 되더라도. 근데 반씩 가는 거야, 사실. 그러고.
Fracture가 생겨서 부을 것 같은 곳에는 패딩을 더 하는 게 좋은가요?
그러지 말고
더 부을 것 같아요.
안
이 정도면 되겠다.
그리고 항상 감을 때는 손 가는 방향으로 캐스트가 감아야지, 만약에 이제 이쪽으로 감았잖아요. 내가 또 반대로 이 캐스트라 생각하고 반대로 하다 보면 이게 이렇게 돼. 그죠?
음.
그럴 때 항상 손 감는 방향하고 캐스트 방향과 똑같아야 돼. 여기서는 이제 이 대각선이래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높아지잖아요. 근데 너무 이제 여기가 하면 사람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에 걸리거든. 사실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걸리죠. 그죠?
네.
이게 나봐. 이렇게 되면 여기 걸리잖아.
네.
그럼 그거를 항상 조심해야 돼. 여기 보면 많이 딴 것 같은데도 막상 이렇게 되면 여기 걸린다고.
음.
그럼 만약에 이렇게 찢어서 안 됐다 그러면 이거 한 번만 이렇게 해줘요.
다 한번 걸려봐야.
예, 예. 이렇게 해보면 대부분 여기 많이 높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렇게 해서 할 때는 아무 상관없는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 걸린다고 사실은.
다 걸려봐야.
그거를 이제 잘 하면 돼요.
Reverse shoulder 여기 axillary 끼는 거.
캐스트까지 가면?
네.
그 elbow는 더 안 대줘도 돼요? 이럴 때?
방금 내가 물어본 거 아니야?
돼도 되고 안 돼도 되는데, 근데 이제 항상 보면은 여기 석고도 마찬가지고 찢어야 되잖아요.
아니, fracture site 말고 그냥 소어 이런 거.
여기는 한 개뿐이야. 근데 세 개 가요 사실은. 근데 뭐 사실 이게 요새는 잘 나와서 그런데 만약에 대고 싶으면 한 번만 더 대주면 돼요.
음, 음,
근데 뭐 나는 안 되는데,
이쪽 잘
예, 요것만 여기만 대주면 돼요. 그 condyle 쪽에 거기만 안 눌리면 되잖아.
음, 음.
Window 낼 거면은 한 겹 더 해주고.
아,
저거 글러봤지?
그리고 응급실에서 외래 follow 하는 환자 cast 감을 때는 이렇게 감지만 intra OP에서 post OP로 감는 환자들은 open site open wound가 있으니까 훨씬 많이 부으니까 그럴 때는 조금 더 솜을 많이 댄 다음에 퇴원할 때는 석고 실장님한테 다시 cast change 해서 퇴원하면 돼요.
네.
근데 이거 감을 때도 이제 선미 같은 경우는 좀 성인이니까 그런데 난 애들 하나 조금 애들은 2인치나 3인치 하나가 감거든요 사실은. 근데 이제 성인 같은 경우는 2인치하고 3인치 두 개 가면 돼요. 근데 난 이제 이거 하나로 감을게요.
아, 우리 되게 신기해.
아니 저거 어떻게 하는 것만 보는 거니까는 원래 2인치하고 3인치 감으면 돼요.
많이 안 써. 네. 음.
아, cast 차이가 두세 배나 나는 것 같습니다.
후달리니까 그 모양 이상하니까 괜히 한 번 더 감으면 더 빠듯해질 것 같고.
네. 네.
그렇게 치토스를 만드는 거예요. <laughs>
외래 가면 100% change 되어 있어.
항상 아까 감은 데 방향이랑 웨스트도 감는다 그랬죠? 여기.
네, 생각이 엄지 주변 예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엄청 많이 우리가 뭔가 이상해서 플라스터를 붙이고 자꾸 오글거려가지고
그리고 약간 너무 짧으면 이게 안 되니까 약간 긴 듯이 잘라야 돼.
여기
그래야 이게 접을 수가 있거든요. 너무 짧으면은 여기까지 오잖아. 그러니까 살짝 긴 듯이. 그래서
아, 거기를 접어주는 게
예. 커버하면 여기 깨끗하잖아요. 그죠?
아, 거기에 접어주는
네.
이렇게 진작해주면 조약이 차는
여기는 그냥 스스로 가는 대로. 그리고 이제 아까 여기 뭐 모자랄 것 같으면 여기서, 근데 이제 한 번은 먼저 감고 이렇게 해서 모자랄 것 같으면 여기서 splint를 만들면 돼.
옛날 가격이
이렇게 내가 약할 것 같으면 이렇게 해서 하면 이거 세 번이고 한 번이잖아요.
아, 예.
예?
아, 이렇게 하면,
이렇게 해서 하면 여기 두 번, 여기 세 번, 네 번 가잖아요.
아,
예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만 이제 약간 텐션 좀 올라가야 돼. 여기서부터만. 예.
거기 앞에서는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.
여기는. 예. 예.
아,
여기서는 텐션을 많이 줘도 아무 저기 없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야지 나중에 여기 안 뜬다고.
감고 나면 또
자, 이렇게 다 보면 이렇게 되잖아요.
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한 개부터.
이렇게 한번 해봐요. 안 걸리죠. 여기 높아 보이잖아.
아,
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, 예, 그 마무리하면 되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뒤에만 이렇게 잡아주면 돼. 이렇게 해서.
근데 소화 자꾸 빠지던데. 아, 잘 안 빠지더라고요.
이게 패딩을 많이 해서 그렇고, 이게 90도를 안 해서 그래요. 대부분이 90도를 잡아줘야 되잖아요. 근데 대부분 선생님들 보면 이렇게 해서 오잖아, 많이. 그래서 내가 다시 해주는 게 이렇게 많은 게 90, 저거 90도만 해주면은 해주고 이제 패딩을 여기를 패딩을 많이 들어서 그래. 뒤는 패딩 들어야 되는데 여기 패딩이 많, 왜 그래? 아까 얘기했듯이 감다 보면 여기는 3, 4개 가는데 한 개밖에 안 간단 말이야, 뒤가.
아,
그러니까 여기 많으니까 걸리는 데가 없잖아요. 그래서 쭉 빠져버리지. 그러니까 여기는 패딩 거의 많이 없어야 되고 뒤에가 있어야지 다시 패딩이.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안 걸리지 여기. 이렇게 하면 되게 높아 보이잖아요. 우선. 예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